돈으로 가치를 따지기에는 저는 너무 큰 어, 인간이라는 관계와 우리
달라도 너무 다른 남자와 여자.
저희가 분석해드립니다. 달달남녀.
달달남녀. 네, 또 새로운 주제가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이번에 조금 어, 토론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.
음, 어떤 토론일까요?
십억. 여러분 십억입니다. 십억을 주면 지금 만나고 있는 이성 친구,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와 헤어진다, 헤어지지 않는다. 헤어지세요.
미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해요?
어, 눈빛이 약간 흔들리신 것 같은데.
아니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저는 사실 십억 정도 가지고는 진짜 진심으로 좋아하는 남자라면 저는 못 헤어질 것 같아요. 네, 저는.
오십억. 오십억.
아니, 오십억도 안 돼.
백억인데?
아, 씨. 아니, 그 남자랑, 그 남자랑 십억을 만들어가면 되잖아.
어떡해요? 어떡해요? 어떡해요?
아니, 그 남자랑 같이, 그 남자랑 같이 사랑하는 힘으로 오십억을 만들어가면 되지. 십억이 됐든 오십억이 됐든 그런 마음으로 살면 되지.
그러니까 오십, 예, 몇십억의 가치를 사랑으로 이제 메꿔 나가겠다.
음. 아니, 아니, 그런 건 아니야. 돈 없이 그 뭐 결혼이나 이런 거를 권장하거나 그런 추구를 하는 건 아니에요.
그렇죠.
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돈으로 가치를 따지기에는 저는 너무 큰 어, 인간이라는 관계와 우리 인연이라는 거는 무시 못한다는 라는 거지.
그렇죠, 그렇죠. 그렇긴 하죠. 근데 솔직히, 그러니까 저는 그거예요. 그러니까 십억을 받아요. 만약 결혼을 했으면 모르겠어요. 결혼하고 당연히 그러면 안 되겠지만, 물론 제가 아직 어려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십억이 갑자기 어떤 중절모 쓴 아저씨가 딱 나타나가지고 가방을 딱 펼치는데 십억 딱 놓고 헤어져 이러면은 무조건 헤어지죠.
근데 그러, 그런데 그 여자친구가 정말 너를 진짜 너무 아껴주고 사실은 이 여자를 놓치면은 내 더 이상 어떤 사랑이라든지 어, 뭐 그런 감정은 없을 것 같다라는 확신이 드는 여자야.
그러니까 그 여자를 놓치면 어, 한 십 년은 후회할 것 같아요.
그냥 십억 가지고 그냥
근데 그 십억을 놓치면 죽을 때까지 눈을 못 감을 것 같아요.
내가 흙 뿌려줄 거야. <laughs> 내가 흙을 뿌려줄 거야. 아니야, 돈이야 벌면 되지. 그리고 나는 돈을 그렇게 사람의 그래.
여자야 또 만나면 되지.
야, 너, 너 그럼 갈아치워.
십억 주실 거예요?
<laughs> 넌 그럼 그 여자친구가 십억이 없어서 지금 만나고 있는 거니?
<laughs> 아이, 아니죠, 그거는.
<laughs> 양해치네 진짜.
당연히 아니죠. 당연히 아니지만
아무튼 그러면은 십억을 어, 뭐, 뭐지?
십억을 쟁취한다.
아, 십억을 쟁취하신다? 저는 사람을 택하겠습니다. 얘들아, 나 십억이야.
야, 십억 좀 줘라, 좀.
저는 사람을 택하겠습니다.
<laughs> 제발 좀. 야, 십억, 십억 좀 줘.
솔직히 저는 십억 밑으로 안 하는데 이분은 오억이면 할 것 같아요.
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 나 일억. <laughs> 에이, 아니에요. 농담입니다.
그렇습니다.
이거 몰래카메라 하면 진짜 대박이겠다. 그지? 근데 쌍욕 먹겠지? 사람 감정 가지고 그런다고.
칼 찔리지 않을까요?
<laughs>
<laughs>